아아... m b 아 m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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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I read you. Order scabbard. Yes, sir. What's Order scabbard. Report for duty. Order Yes, sir. Yes, sir. I read you. Report for duty. I read you. I read you. I read you. I read you. Order Yes, sir. Order Order 저는 메카니까 합니다. 님들은요? 해도뭐막 게임 털었으니까 됐지 뭐. 험난마린? 험난마린은 뭐죠? 아험 험난마린 아 이거구나. 어, 험난마린? <laughs> <laughs> 오케이. 아, 아까 거기 내가 갔어야 되는데, 아, 한, 한 번만 더 떨었어야 되는데, 아쉽네. 한 번만 딱더 떨면 이제 어, 메탈 나가는 건데, 자, 일단 입고 막습니다. 우리 흰색 형, 잠깐만, 4승 21패, 흰색님 패작? 패가 좀 많은데? 이거 패작 아닌가? 아니 패작이냐고요 <laughs> 메카닉이 아니라 패작이냐고 잠깐만 우리 초록형님 영승이팬어 뭐야 이거 저서 잠깐만 자 일단 우리팀 패작이 아니고요 철없님 지금 눈치 보고 계시죠? 철없 지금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한테 집에 하라고? 철없 지금 나한테 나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래서 눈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제가 도발하니까 어 도발하니까 짜증 나서 강퇴하는 거지? 아니 벌써 못 들어가. 저거 가스는데 벌써 갔는데? 아, <laughs> 그니까. <laughs> 지금, 아씨, 나한테 물어보지 마라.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요. 오, 메카닉? <laughs> 잠깐만, 이거 또 은근히 빡뀐 같은데, 이거? 인1 0 0원이 아니야, 요 큰일 났다, 이거. 네, 아니하세요 <laughs> Good to go, sir. I read you. Reporting for duty. Reporting for duty. Reporting for duty. Roger that. I'm finished. Roger that. Yes, sir. SCP, good to go, sir. Order scouting? All right. Bring it on. Order captain. Reporting for duty. Yes, sir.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I read you. Yes, sir? Yeah. Or 저거가 저걸 로쓰는것 같아? 아니네. 우와, 거야 <laughs> 와, 노썩클럭거야 이거? 와, 노썩클럭거려 가냐? 이 맛이다 얘. 와. 아니 노썸클로 끌어가네 와아 어 히드라 내가 이겨? 애플 <목소리> 오네 와 노썸클으로

자 일단 토스 입구를 딱 맞고 테란과 마장을딱 떠줍니다. 이렇게 마장을딱 떠주면 참패 어디 메카닉으로 나왔을 까불어 자 대패 그리고 7시를 아이 뮤탈은 배제해야죠 뮤탈은 없다고 치고 아이일끝비벼라나이다 드론 올킬! 핳핳핳 올킬기 드론 킬아 공전유닛은 생각 안 하죠 왜냐면 벌처는 초만유닛이니까자 일단 일시씩 올킬 한번 먹여놨어요 저거 문자 9시 1시 내가 좀더 타격 을 줘야 될것 같은데 이거 이대로 가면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목소리> 안녕하세요 우리 재현이에요 네, 항상 방송 즐거워야죠와 땡커만 온라인을 딱 해줍니다. 파랑한테 yeah. 일단 나오면 싹 아, 풀어줘야죠. 드랍시 한번 써볼까요? 형님들, 드랍시? 드랍시 플레이 갈게요. 드랍시 플레이. 커메드도 많이 올렸고, 초반에 적그 피해도 좋겠고, 드시 카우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근데 토스가 입구를 맞고 뭔가 하고 있는데, 뭐, 뭐 하고 있지? 스캠 한번 뿌려봐야겠, 스캠 한번 뿌려봐야겠어요. 딱! 아! 셔틀셔틀 나왔서 오는 것 같은데. 자, 탱크 배치 지렸고요. 야견견견 견, 견, 견. 오케이. 좋았어. 스탠드아 자, 톡! 그렇지 게임, 어, 게임 혼자 하는 거 같아요. <laughs> 원래 항상 혼자 하잖아요. 어, 팀플 하고 싶어도 혼자 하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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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다. 야, 탱크거야한 여덟 마리 딱았나 아, 끄지. 호흡 어, 뿌리냐? 아니야, 요 야, 근데 탱크 그만큼 잡아줬는데 못 막는 건 설마 야, 나 탱크 그만큼 잡아줬거든요. 탱크 엄청 많이 잡아줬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어디? 집중해야되는 분들이고 오메 이거 불리하죠? 이 놈들? 초반 저거 어디 시켜놨고 탱크 많이 잡아줬지 근데 왜 이렇게 불리해 보이지? 아싸좀많네아스 아싸 비율을 좀 맞춰야겠어. y e 서 먹자. 좀잡지고맙지 고맙죠. 되게 고마울 걸. 근데 니네 왜 스킬 안다고 뭐 하냐? 드랍시 플레이갑니다 드랍시 플레이, 드랍시비? 드랍시

야 이런 에이프 본적 있냐 니네? 이런 에이프 본적 있어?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한거 아닙니다 상대쪽 모리츠한테 얘기하는거에요

I to destination oh, I Go ahead, in destination. In the coordinate. Coordinate. Target. Target destination, Go ahead, HQ. Yeah. Ready to roll now. Go ahead, destination. destination, destination. Order, Captain. Yes, sir. I read you. Destination, trap yourself. I read you. Ready to roll, Ready to roll now. 탱지 yeah, it. 장난 안 하지? 니 지금 놀 때가? 지금 니가 놀 때야? 핵을 간다고? 감히? 지금 kind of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핵을 가? 그거 원단 한번 보자 뜨거마 한번 봐라 감히 핵을 가? 어 여기 구석이 탱크 없어? 어 oh, 그래 여기 여기가 명당. <laughs> 여기가 명당! 그렇지, 그렇지! 시끄럽고 열심히 좀 해줄래? 이끈 한번 켜 놓고 조심해요저 e 한번 털어야 돼, 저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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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 가디언 못 가. 어, 들어, 너이 킬을? 야, 여기 밀어. 너, 괜찮아. 아, 그냥 밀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면돼뭐할게 걱정이야 <목소리> 어야또 어디야 여기다 핵슬기 빵. <목소리> 어? 오씨 어? 안터져 어디 이상한데 여기다 쳇쳇쳇 오케이 이안었죠 둘이 <laughs> <laughs> 연인 관계에요? 아, 그니까 얘네 해놓고 보면 거의 연인인데? 거의 뭐 여자친구들 혹시 사랑해의생님 바랑에... 사귀심? <laughs> 배틀은 또 뭐냐 또 배틀 저거 깨알 배틀. 자, 이것도 이리로 또또또 또 빈틈을 또 찾아서 자, SCP, SCP 버려도 버려도 맞네또버려자 빈틈을 찾아서 들어갑니다. 자, 빈틈을 찾아서 들어갑니다. 아니요, 저 치과 가야 돼요. 아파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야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또. 어, 드라스잘 막았네 이번엔. 자, 이제 지상군으로 갈게요. 드라스 이제 필요 없어요. 아니야, 서프레 내릴 거 그랬다. 어디서 자꾸 핵을 쏘는 거야? 어, 나야? 어, 잡을 거 없잖아. 핵을 여기다 왜 쏴? 이거 뭐죠? <laughs> 아니, 이거 뭐, 뭐, 어쩌라고? <laughs> 아니, 뭐, 어쩌라는 거지, 저거? 아, 너무 많이 틀어서 아픈 거예요. 직업병이야, 그러면? 이빨 <목소리> 안 짜면 무슨 짓이야 삶이야, 인생이야. <목소리> <목소리> 보스 여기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아, 들어가서 핵쏠라고 아주 발악을 한다, 발악을 해. 아, 그러니까 삼성업이 안 됐네, 2역이 쏠라고 아주 들어올라고오케 어, 지금 근데 내가 어, 맞아도 이길 어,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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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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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keep on. 이런 거에 내가 무너질성 싶으냐? 이런 거에 내가 무너질성 싶으냐? 내가 무너질성 싶으냐? 아니야 뭐가 미안해? 내가 시수했냐 어, 잠깐만, 집중할 게데 잠깐만, 이거. 또, 또, 야리꾸리하게 돌아간다, 또, 게임. 아이씨. 다 이겨놔도 불리하냐? 야, 이거 튕긴다. 일어나. 내가 봤을 때 이거 튕긴다. 어허. Order sir order. ready to roll out. Destination. Identified target order, sir. Yes, sir. Identify target and yes, Destination. 와씨 카데미 왜이렇게 많아 와 이거 안나와서 몰랐는데? <웃음> 이거 쌍댈 <laughs> 할만한 줄 알았나 아닌가? 방송 보러 오세요. 오케이, 뚜까랜덤입니다. 반갑습니다. 방송 보러 온다!